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성남에서 얼핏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우회전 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전방 정지 신호에 서서히 멈춰 서는데요.
어? 이 개새끼.
와, 저 어르신이랑 반려견 제대로 칠 뻔했습니다.
보행자
보행자 신호에 건너려다 우회전하려던 차량과 사고가 날 뻔한 건데요. 이때 조수석에서 사람이 나와보는데 어, 운전하신 분도 나와서 사과해야죠.
조
운전석에서는 안 나오네요. 일단 횡단보도 건너라고 계속 보내시려는 것 같은데 반려견도 많이 놀랐나?
발
어이구 어이구, 저 달려들고 난리 났네. 운전하신 분은 일단 끝까지 나와서 사과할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많이 놀라셨을 텐데 일단 반려견 데리고 길을 건너시는데요.
요
이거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기가 사고 다발 지역이었는지 조심하라고 여기에도 있고 바닥에도 있고 우회전 시 보행자 조심하라고 바닥에 또 써있고 위에도 역시 표시가 나와 있는데요.
오
정지 신호일 때 일시정지 안 지키고 빨리 가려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닐까.
저
아무튼 사고 안 나서 진짜 다행입니다. 서울 영등포에서 이땡현님의 영상입니다.
다
노들로 현충원 방향으로 일 차로에서 가고 있었는데 앞에서 급브레이크 잡길래 경적 한번 짧게 울렸더니 저렇게 법규 날리고 돌았냐는 제스처까지 해버렸는데요. 블박 차량 그냥 크게 한번 웃고 넘어갑니다. 깜빡이 없이 앞으로 끼어들 때도 참았다가 앞으로 쏠릴 정도로 급브레이크 잡을 때만 짧게 경적 한번 울렸더니 바로 법규 날려주시고 돌았냐고 조롱도 하길래 일단 신고는 완료하셨고 현재 결과는 기다리는 중이라네요. 충남 계룡으로 갑니다. 금암동 회전교차로에서 주변에 다른 차량들 없이 서행하며 돌고 있던 조땡호님의 영상인데요. 그렇게 이 차로에서 회전하며 돌고 있... 와, 갑자기 튀어나온 차량과 사고가 날 뻔했는데 이때 조수석 창문이 열리더니 여성분이 하는 말, 차선 제대로 안 지켜요?
이
아마도 일 차로 쪽으로 추월하면서 오다가 저기 안쪽까지 들어가면서 직진 코스처럼 악셀 밟고 튀어나온 게 아닐까 싶은데요. 블박 차량은 이 차로에서 차선 잘 지키면서 돌았더니 갑자기 튀어나온 차량의 여성분한테 차선 제대로 안 지켜요?
요
이런 말을 들은 건데요. 번호가 잘 안 보여서 신고는 못하... 아유. 윤땡환님의 영상입니다. 동부간선도로 주행 중이었는데 스텔스 차량을 발견하게 된 거죠.
아
아, 저대로 달리면 위험할 수 있겠다. 그대로 쫓아가서 뒤에서 알려주기 시작하는데 바로 라이트 켜고 비상등까지 켜주는 차량입니다. 계속 모르고 그냥 가버리는 차량도 있고 상향등에 시비 거는 걸로 오해하는 차량들도 간혹 있는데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도 운전 센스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어두운 새벽 시간 제보자님 차량 앞으로 택배 차량 한 대가 들어오는데요. 택배기사가 차를 세워두고 물건들을 꺼낸 뒤 전달하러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잠시 후 차에 탑승하는 택배기사님의 모습이 보이고 이제 주차된 트럭을 피해 좌측으로 이동해서 가고 있는데 아, 주차된 트럭과 사고가 나고 말았는데요. 출발하기 전에 문을 제대로 닫지 않은 모양입니다. 일단 그대로 후진하는 택배 차량 내려서 확인해야죠. 어? 이거 확인도 안 하고 문도 열려 있을 텐데 그대로 물피도주를 해버리는 운전자입니다. 이거 사고 난 줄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요. 현재 피해 트럭 차주와 함께 경찰서에서도 협조 부탁드린다며 블랙박스 영상을 요청해서 제공한 상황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보시면 왕복 이 차로의 흰색 실선으로 주정차 불가가 아닌 것 같지만 도로 전체 폭이 육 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주정차 금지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육 미터 미만일지는 모르겠어요. 또한 트럭이 역방향으로 주차를 한 상태라 이게 백 대 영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블랙박스 영상으로 해당 차량 운전자는 바로 특정해서 잡을 수 있을 텐데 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그냥 도주해버린 건지 모르겠네요. 주차는 주차장에 할 때가 그나마 좀 더 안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야, 저 미친. 야, 이 미친. 씨, 뭐 하는 건데? 야, 이 야! 뒤질래! 새끼가 씨, 사람 칠러 죽일러 작작했냐, 씨. 야! 진짜 죽여올라니까, 진짜! 아, 진짜, 새끼가, 씨. 아, 진짜.
네, 버스기사에게 사과 한마디 듣지 못하고 승객과 실갱이 하다가 다시 돌아온 블박 차량인데요. 다시 한번 보시면 블박 차량이 우회전을 하는데 이때 신호위반하면서 버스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다,
신호위반으로 사고가 났다면 안에 승객들도 많았는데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건데요. 당연히 버스의 신호위반이 명백한 잘못이지만 제보자님도 우회전하시기 전 적색 신호에 일시정지를 안 하셨죠. 이거 안 지키시는 분들 많은데 이 부분도 위반 사항입니다.
다,
중간엔 버스 따라잡는다고 실선 위반하시고 도로 한복판에 버스 세운 후에는 많은 승객들을 못 가게 붙잡아 두셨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신호등 앞에서 버스 막아놓고 기사님과 실갱이 하느라 많은 승객들 다시 한번 붙잡아 두셨는데 경찰 부를 걸 그랬다고 하셨지만 이거 경찰 개입했으면 역으로 제보자님이 도로 한복판에 강제 정차시킨 교통방해행위, 운행 중인 버스 못 가게 막으면서 벌어진 업무방해로 제보자님이 오히려 처벌받으실 수도 있었습니다.
고, 네, 위, 로, 다,
물론 버스가 신호위반으로 사고를 일으킬 뻔한 분명한 큰 잘못이 있지만 이후 제보자님의 대응은 도로 위에서 해선 안 될 잘못된 방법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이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끝으로 기사님들 제발 신호 좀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이땡하님의 영상입니다. 지구차로에서 직진하며 가고 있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이때 튀어나온 트럭 한 대가 깜빡이 없이 막무가내로 차로 변경을 시도하며 밀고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잠시 후 블박 차량 앞을 막아서더니 그대로 제보자님을 향해 달려오는 트럭 운전자입니다.
이,
오우, 유리 깨지겠다. 그리고 이때 동승자 역시 내려서 다가오는데 운전자를 말리면서 제보자님을 향해 사과하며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제보자님을 노려보며 차에 탑승하는 운전자인데요. 아니, 기본적인 깜빡이조차도 안 켜놓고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오면서 양보 안 해줬다고 이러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적반하장인 걸까요? 그나마 동승자가 제정신이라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참. 바로 보복운전으로 신고했지만 당시 정황과 증거가 불충분하다며 처리는 안 됐고 그나마 방향지시등 미점 등으로 범칙금 삼만 원 처리됐다고 하네요. 그나저나 운전대만 잡으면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운전자가 왜 이리도 많은 걸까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